응? 왜? 왜? 왜요? 왜? 올려줬으면 좋겠어? 올려줘? 왜 화내? 올려줘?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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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언니 이거 해야 되니까 너가 내 무릎엔 앉을 수 없어. 이렇게 하면 언니랑 같이 있는 거다, 그치? 옆으로 가자. 자, 자, 여기 있어요. 옳지. 거기 누워요. 언니랑 이렇게 있는 거야. 알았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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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알았어. 계속 만져줄까? 이렇게 해서 만져줄까요? 아야, 아야. 그래. 도리야, 좋아? 언니랑 이렇게 같이 있어서? 불이 너무 어둡다. 여기 불 켜줄까? 우리 도리 불 켜줄까? 잠깐 있어. 잠깐 있어. 떨어져. 기다려. 알았어, 알았어. 언니 이렇게 앉을게. 이렇게 앉을게. 거기 있자. 거기 있자. 옳지. 아이고, 힘들구먼. 힘들다. 너 그렇게 보면 언니가 편집을 못하잖아. 조금 이따 너가 언니한테 오면은 언니가 너무 힘들어. 다리가 아파요. 아시겠어요? 아저씨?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거기 있어, 토리야. 넘어오면 안 돼. 거기 있어. 언니 허리 아파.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아주 힘들어요. 거기 있어요. <laughs> 이 어정쩡한 자세는 뭐야? 여기 있어요. 응? 옳지. 토리야. 으쌰. 으쌰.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언니랑 이렇게 해서, 야, 야. 내 심장. 임마, 내 심장. 알았어. 그럼 언니랑 이렇게 해서 딱 붙어있자. 이렇게 하면 됐지? 이렇게 하면 언니가 이렇게 해서 하면 됐지? 왜 이렇게 많이 갔니? 그래. 이러고 있자. 아휴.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